해발 900m 청정지역에서 자라는 일명 생명의 나무 마가목. 옛부터 건강을 위해 달여서 먹거나 술을 담가 조금씩 마시던 붉은 열매 마가목. 귀한 마가목과 흑염소의 특별한 만남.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장안의 화제 붉은 열매 마가목. 역에 건강의 상징 꾸지뽕나무를 함께 먹고 자란 흑염소를 진하게 우려낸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약초가 풍부한 드넓은 산골에서 건강하게 뛰어놀며 자란 품질 좋은 토종 흑염소만 엄선. 한 마리를 통째로 영양소 파기 없이 저온 추출 공법으로 3일 밤낮 72시간 진하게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드셔보시면 원료부터 맛까지 차원이 다릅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장수의 대표적 임금 숙종이 즐긴 검은 보물, 왕가의 귀한 보양식 흑염소를 진하게, 진짜 진하게 달였습니다. 냄새 걱정? No. 흑마늘, 대추, 생강, 감초, 사초죽을 넣어 잡내는 줄이고 마가목, 꾸지뽕, 우슬, 가시오갈피, 백수오, 천궁을 넣어 몸에 더 좋게, 영양은 더욱 풍부하게 국내산 6년근 홍삼까지 팔팔 끓이지 않고 3일 밤낮 72시간 저온으로 정성으로 진하게 더 진하게.
애가 졌을 때 보양식으로 먹었던 귀한 흑염소. 이제 간편하게 진액으로 매일매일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믿을 수 있는 HACCP 인증업체에서 위생적으로 달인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단백질, 칼슘, 철분이 풍부한 보양식품. 특히 비타민 E가 양고기의 2배 정도 함유.
아, 진하고 좋아 이거.
진한 게 확실히 달라요.
몸이 차가운 분들, 따뜻하게 데워 속부터 뜨끈하게. 체력이 약해진 여성분들, 기력이 떨어진 남자분들, 건강관리가 중요한 수험생, 맛있게 더 건강하게.
저도 먹고 아이도 먹고 온 가족이 매일 챙겨 먹어요.
마가목도 좋고 꾸지뽕도 좋은데 둘 다 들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몸 차가울 때,
먹어보니 진짜 좋아요.
몸이 무겁고 찌뿌둥할 때,
드셔보시면 원료부터 맛까지 차원이 다릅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활력이 떨어지고 기력이 떨어질 때,
활력이 살아나는 느낌.
한 포 쭉 드시고 드신 날과 안 드신 날 차이를 꼭 비교해 보십시오. 약초가 풍부한 청정자연에서 건강의 상징 붉은 열매 마가목에 영양이 풍부한 꾸지뽕나무를 먹고 자란 국내산 토종 흑염소만 엄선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번 드신 분들이 다시 구매하는 정직한 제품. 땀 많은 더운 날 기력 보충을 위한 조상들의 지혜를 담은 블랙푸드의 정점 흑염소.
확실히 진하고 건강한 느낌이 팍팍 들어요.
기력 보충, 건강 증진, 활력 보강을 위해 100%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부담 없이 한 달분 먼저 드셔보시라고 한 박스 초특가 49,800원. 총 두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더. 총 3개월분 98,000원. 한 포 단 1,088원. 제품에 대한 자신감 일주일 직접 체험 실시. 본품 중 7포를 일주일 내내 먼저 드셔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시면 남은 본품은 그대로 반품하십시오. 100% 반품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 해발 900m 청정지역에서 자라는 일명 생명의 나무 마가목. 옛부터 건강을 위해 달여서 먹거나 술을 담가 조금씩 마시던 붉은 열매 마가목. 귀한 마가목과 흑염소의 특별한 만남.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장안의 화제 붉은 열매 마가목. 역에 건강의 상징 꾸치뽕나무를 함께 먹고 자란 흑염소를 진하게 우려낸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약초가 풍부한 드넓은 산골에서 건강하게 뛰어놀며 자란 품질 좋은 토종 흑염소만 엄선. 한 마리를 통째로 영양소 파기 없이 저온 추출 공법으로 3일 밤낮 72시간 진하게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드셔보시면 원료부터 맛까지 차원이 다릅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장수의 대표적 임금 숙종이 즐긴 검은 보물, 왕가의 귀한 보양식 흑염소를 진하게, 진짜 진하게 달였습니다. 냄새 걱정? No. 흑마늘, 대추, 생강, 감초, 사초죽을 넣어 잡내는 줄이고 마가목, 꾸지뽕, 우슬, 가시오갈피, 백수오, 천궁을 넣어 몸에 더 좋게, 영양은 더욱 풍부하게 국내산 6년근 홍삼까지 팔팔 끓이지 않고 3일 밤낮 72시간 저온으로 정성으로 진하게 더 진하게.
애가 졌을 때 보양식으로 먹었던 귀한 흑염소. 이제 간편하게 진액으로 매일매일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믿을 수 있는 HACCP 인증업체에서 위생적으로 달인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단백질, 칼슘, 철분이 풍부한 보양식품. 특히 비타민 E가 양고기의 2배 정도 함유.
아, 진하고 좋아 이거.
진한 게 확실히 달라요.
몸이 차가운 분들, 따뜻하게 데워 속부터 뜨끈하게. 체력이 약해진 여성분들, 기력이 떨어진 남자분들, 건강관리가 중요한 수험생, 맛있게 더 건강하게.
저도 먹고 아이도 먹고 온 가족이 매일 챙겨 먹어요.
마가목도 좋고 꾸지봉도 좋은데 둘 다 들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몸 차가울 때
먹어보니 진짜 좋아요.
몸이 무겁고 찌뿌둥할 때,
드셔보시면 원료부터 맛까지 차원이 다릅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활력이 떨어지고 기력이 떨어질 때
활력이 살아나는 느낌.
한 포 쭉 드시고 드신 날과 안 드신 날 차이를 꼭 비교해 보십시오. 약초가 풍부한 청정자연에서 건강의 상징 붉은 열매 마가목에 영양이 풍부한 꾸지뽕나무를 먹고 자란 국내산 토종 흑염소만 엄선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번 드신 분들이 다시 구매하는 정직한 제품. 땀 많은 더운 날 기력 보충을 위한 조상들의 지혜를 담은 블랙푸드의 정점 흑염소.
확실히 진하고 건강한 느낌이 팍팍 들어요.
기력 보충, 건강 증진, 활력 보강을 위해 100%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부담 없이 한 달분 먼저 드셔보시라고 한 박스 초특가 49,800원. 총 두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더. 총 3개월분 98,000원. 한 포 단 1,088원. 제품에 대한 자신감 일주일 직접 체험 실시. 본품 중 7포를 일주일 내내 먼저 드셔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시면 남은 본품은 그대로 반품하십시오. 100% 반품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